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좀 약간 좀 슬픈 얘기를 해볼게요. 아, 물론 이제 제가 잘생겼다고 생각을 하면 저 자신이 이런 거, 이런 주제가 조금 슬프지 않을 수 있겠지만, 어, 저는 조금 슬퍼요. 예. 왜냐, 첫인상의 중요성, 이런 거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요. 이게 이제 이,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그거예요. 옛날에 이제 글을, 저도 이제 유튜브를 굉장히 좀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실제로도 지금 뭐 채용이나 이직 관련해가지고는 좀 많이 듣고 있고, 이제 물론 저보다 이제 뛰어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듣는 겁니다. 그래야지 좀 배우는 게 있거든요, 저도. 그래야 저도 이제 좀 말씀을 드릴 때, 컨설팅을 할 때 헛소리를 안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좀 많이 듣고 있는데, 어, 이런 얘기가 있어요. 아, 나는 면접을 할 때 있잖아. 딱 사람이 들어오는 것만 보면은, 아, 쟤는 이제 A급이다, B급이다, C급이다. 이거를 그냥 딱 알아. 나는 그냥, 나는, 나는 왜냐면 나는 사람을 엄청나게 많이 봤거든. 나는 진짜 많은 사람들을 봤고, 나는 한눈에 딱 보면은 바로 알 수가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 사람이 어떻게 일을 잘할 수 있을까? 일을 못할까? 이거를 첫인상만으로 알 수 있다. 어, 제가 어떤 예를 들어드리면, 어떤 분이 진짜 예전에 이제 같이 저랑 이제 막 일을 막 많이 하진 않았는데 그런 분이 계셨는데 스펙이 진짜 좋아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학부를 나왔고, 막 자격증도 그 학부 관련된 자격증이 아, 아닌 되게 어려운 자격증도 갖고 있고, 막 심지어 막 이전 회사에서 막, 아, 막 되게 막 여기저기 이제 해외를 보낸다는 거는, 회사에서 해외를 보낸다는 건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해외 주재원을 갔다 왔다 하면은 그 회사에서 좀 인정받는 사람이구나 이런 평가를 받게 돼 있어요. 그런 분이 계셨는데, 어, 이분이 <laughs> 진짜 대단한 분이었어요. 어, 진짜. 어, 자기보다 이제, 자기 직급보다 이제 좀 약간 낮은 일을 주면 내가 이런 걸 어떻게 하느냐 하면서 쳐내고, 자기 이 직급보다 조금 더 어려운 일을 주거나 아니면 그 직급에 맞는 일을 주면 나는 이거 모르겠다, 난 어려워서 못하겠다. 그리고 진짜로 뻥안치고 하루에 일을 진짜 영 점 일도 안 해요. 하루가 문제가 아니야. 하루가, 하루가 아니고 일 년 내내 일을 안 해요. 하나도. 어, 그냥 앉아서 인터넷 보고 있어요.
이런 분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을 뽑아, 뽑은 분들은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그분들도. 막 엄청 뭐 사람 막 여러 명 봤다고 하는데 뭐 한, 한 임원분은 영업을 엄청 오래 했던 분이에요. 굉장히 오래 했던 분이에요. 굉장히 어려운 그 분야에서 영업을 굉장히 오래 했던 분이고, 그 나머지 한 분도 그런 분이에요. 그러니까 임원 두 명을 걸러, 걸러서 이제 들어갔는데 그런 분이 뽑힌 거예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제 그런 예뿐만 아니고 이 그러니까 저는 이제 망한 케이스를 본 거죠. 망한 케이스를 몇 개를 봤는데 이제 이런 케이스뿐만 아니고 그 분명히 이 회사에서 떨어뜨린 사람 중에도 분명히 이 회사에 엄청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생각이 들어요. 면접을 하는 거는 사실 한계가 있다. 아직까지 결론은 안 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에이아이 면접에 대해서도 나중에 말씀드릴 내용이 있겠, 있겠지만 에이아이 아직 완벽하지 않아요. 에이아이는 진짜 말 그대로 그냥 굉장히 많은 경험들의 이제 총합인데 에이아이로 판단을 할 수 있을 정도다? 거기에 bias, 즉 그 에이아이를 다루는 사람의 편견이 들어가 있지 않다? 어디 어떤 업체가 그거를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네? 바둑이나 장기 이런 거는 컴퓨터가 이해하기 굉장히 쉬운, 단순하거든요. 규칙이 비교적. 물론 그 단순한 규칙으로 인해서 나오는 경우의 수는 수억 가지 막, 막 뭐 엄청나게 많다면서요. 뭐 모래알, 뭐 전 우주에 있는 모래알 세는 수준이라며. 근데 규칙 자체는 되게 단순하거든요. 근데 인간은요 더럽게 복잡한 동물이에요. 그래서 뭐 그거를 뭐 그것만으로 판단할 수 있다? 아, 이거는 조금 쉽지 않은 일이고. 자, 다시 이제 원래대로 돌아와서 첫인상만으로 사람을 판단할 수 있다, 평가할 수 있다. 저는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 분이면은, 그러니까 사업체를 보유하신 분이라도 그런 분이면요, 그거 하고 있으면 안 돼요. 어? 연봉, 제가 볼 때는 그러면 한 연봉 오십억으로 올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사업체를 운영하는 리스크를 지지 않고, 또는 월급을 받으면서 뭐 월급쟁이가 진짜 연봉이 높으면은 뭐 한, 한 십억 된다 칩시다. 뭐하러 그거 받고 있어요? 나와서 독립하시고요. 그, 그 회사한테 딱 가서 얘기하세요. 회사한테 가서, 야, 내가 니네들 신입사원 뽑을 때 나는 한눈에 보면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일을 잘할지 안 할지 알 수 없거든? 알 수 있거든? 야, 서류 전형만 걸러진 애들 데리고 와서 내가 면접 정해서 볼 테니까, 야, 나한테 오억씩 내놔.
안 내놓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신입사원을 백 명씩 뽑는다. 신입사원에 들어가는 돈이 예를 들면은 연봉을 오천을 줘야 된다. 그러면은 두 배에서 세 배 들어갑니다. 인간을 뽑았을 때 그 사람한테 줘야 되는 연봉, 그죠? 물론 우리가 받는 거는 거기에 세금 떼고 뭐 떼고 막 이러니까 작아 보이지만 회사 입장에서는 두 배, 세 배가 들어가요. 왜냐면 복지도 줘야 되지. 뭐 예를 들면 밥 먹는 거 챙겨줘야 되지. 사무용품 얘가 써제끼지. 법카 써제끼지. 막 이런 것들 때문에 법카가 없는데요, 우리는. 그러면 이제 조금 줄어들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일 점 오 배, 적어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는 더 들어가요. 법적으로 강, 강제로 이제 회사한테 야, 니네도 연금 내줘. 이거, 이거 반 내니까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래서 그 사람들 예를 들면 백 명 뽑아준다. 그럼 얘가 이제 파토가 날 가능성이 예를 들면 이십 퍼센트였는데 어, 완전 그 괴 쓰레기인 인간이 들어올 확률이 이십 퍼센트였는데 이 사람이 들어오면서 영 퍼센트가 됐네? 그러면 그 돈이 얼마예요? 십억이면 싸지. 일 년에 십억이면. 그 사람한테 일 년에 십억으로 현금으로 꽂아줘도 그 회사 입장에서는 신입 백 명 뽑는 회사면은 이득이에요. 그런 회사가 우리나라에 몇 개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은 그거, 그 회사들만 돌아다니면서 얼굴만 보고, 어? 백 명이면은 뭐, 하루면 다 하잖아. 그죠? 면접 빨리빨리 돌리면은 조별로 해가지고, 어, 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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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 이, 이 짓만 하면은 하루에 십억씩 번다니까? 하루에? 뭐하러 그거 하고 앉았어. 그러니까 뭐하러 힘들게 고민하면서 회사를 경영을 한다든지, 뭐하러 힘들게 고민하면서 회사를 다닌다든지, 그럴 필요가 뭐가 있어요. 저 지금 비꼬는 거예요. 네, 비꼬는 겁니다. 어떻게 사람을 한눈에 평가를 합니까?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입만 두 번 밀리면 부자가 자동으로 나와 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게 다 불가능한 얘기예요. 불가능한 얘기고 저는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평, 얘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나는 사람 보는 눈이 있어. 그리고 나한테 사기치지 마. 이 얘기를 여기저기 하고 다니는 거야. 왜냐면은 예를 들면 사업하는 사람이다 이러면 사기치면은 나한테 타격이 크거든. 근데 사람 보는 눈이 있어 막 이런 얘기하고 다닌단 말이야. 아니면 날 칭찬해줘. 아, 난 대단한 사람이야. 이 얘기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얘기한다면. 어, 한 얘기를 이제 들려드리면 옛날에 이제 헨리 포드라는 사람 아세요? 헨리 포드? 헨리 포드. 지금의 컨베이어 시스템, 생산 시스템을 해, 만들어내서 엄청난 부자가 된 사람이죠. 포드 자동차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분이 이제 옛날에 컨설턴트를 딱 고용을 했어. 근데 컨설턴트를 딱 고용을 해가지고 우리 회사의 비효율을 찾아주세요. 그랬더니 이제 컨설턴트가 이렇게 보고 다녔겠지. 예. 컨설턴트가 어떻게 했겠어? 이렇게 요러 요러 이렇게.
하고 다니고 이제 어떻게 돼요? 그렇게 이제 회사를 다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면, 아, 군대 생각하시면 돼요. 검열이 나왔어. 어, 사단장이 막 돌아다녀. 사단장보다 더 무섭지. 비효율을 찾아내서 잘라버리라는데, 포드가 시켰는데, 오너가 시켰는데, 다들 바짝 얼어가지고 막 열심히 일하는 척하고 있겠죠. 어, 컴퓨터가 아니겠구나. 막 열심히 일하는 척 이걸 하고 있는데, 딱 보니까 이제 컨설턴트가 딱 왔는데도 이렇게 하고 앉아가지고 발을 책상에 딱 올리고 딩가딩가 하면서 놀고 있던 친구가 있는 거야. 어? 컨설턴트가 딱 포드랑 이제 얘기를 하게 딱 됐는데 한마디 딱 하는 거지. 하, 제가 봤는데 제가 이, 이 바닥에서 효율을, 비효율을 찾아내는 하면서 막 얘기를 하면서 내가 대단한 사람이다. 나는 한눈에 사람을 판단할 수 있다. 이 얘기를 막 하다가 근데 말이에요 하면서 그 발 올린, 감히 이 컨설턴트 앞에서 발을 올린 그 사람을 지적을 딱 한 거예요. 포드가 이제 옛날 포드가 되게 대단한 경영자인데 약간 허허허허 하고 약간 좀 멍청한 경영자였으면 그 말을 듣었겠지. 어, 그래요? 그 사람 잘라야겠네요. 근데 포드가 기억을 해낸 거야. 옛날에 그 사람이요, 그 우리 공장에서 비효율을 찾아내고 뭐 이런 뭐 개선 작업을 해서 백만 달러를 아껴둔 적이 있습니다. 당신 제대로 본 거 맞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은 공신이었던 거지, 포드 입장에서는. 근데 컨설턴트는 자기가 대단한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모가지를 댕강댕강 날리려고 했는데, 왜냐면 지가 기분 나빠서 단지 그 이유로. 그래서 결국에는 컨설턴트가 날라갔다. 아, 컨설턴트는 비정규직이니까, 왜냐면 잠깐 고용해서 큰 돈을 주지만 그 사람은 이제 필요 없으면 나가는 거니까. 근데 못 찾아낸 거잖아, 결국. 그 사람이 날라갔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뛰어난 경영자라면은 첫인상만으로 사람을 절대 평가하지 않아요. 네. 근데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거는, 아까 그 컨설턴트가 왜 그랬어요? 발 올리고 막 이러니까 건방져 보인 거야. 나 진짜 기분 나쁘니까 그렇게 한 거거든. 또 인간은 또 그런 거에 또 이렇게 되게 예민해. 네. 오히려 그러다 보니까 그 컨설턴트가 물론 엄청 뛰어난 사람이라서 비효율을 찾아냈을 수 있지. 근데 그것보다 그게 인생이 막 강하게 박힌 거야. 그 사람이 발 올리고 그 건방져 보이는 태도가. 그래서 첫인상만으로 사람을 백 퍼센트 판단할 수 있다, 이건 완전 개구라고요. 그런 거 할 수 있으면은 <laughs> 아니요, 제가 아까 너무 적게 얘기한 것 같아요. 오십억? 개똥 전 세계로 돌아다니면서 출장해서 사람 얼굴 봐주고 이렇게 하고 평가해줄 테니까 내가 천억도 벌 수 있겠다, 일 년에. 어? 그 능력이 검증만 되면은 천억도 벌 수 있겠어. 구글에 가가지고 야, 씨, 니네 야, 면접만 막 다섯 번씩 하고 이러잖아. 아니면 뭐 컨설팅에서 가서 걔는 열, 열 번씩 하거든요, 저희 컨설팅은. 근데 니네 그럴 필요 없어. 내가 다 해줄게. 열 번? 야, 그 비싼 컨설턴트야. 일억씩, 일억 이상씩, 일억 오천씩 주면서, 어? 그 컨설턴트 지금 면접 시간에 막 한 시간, 두 시간씩 그 쓰는 거 아깝잖아. 내가 해줄게. 이러는 거야. 천억, 뭐야, 천억, 천억 그냥 벌지 일 년에. 그거 하고 앉았지. 뭐하러 그 짓을 하고 앉았냐고. 그건 말이 안 되지만, 인간은 거슬리는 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보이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개인마다 그게 또 다 달라. 그러니까 면접이 항상 변수가 너무 큰 게 뭐냐면 인간들이 하도 다르고 이 면접관이 어떤 거에 거슬리는지 사실 잘 몰라요. 내가, 저도 이제 컨설팅을 했지만 너, 너 잘 아니? 내가 어떻게 알아? 뭐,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은 막 대가리 졸라 큰 애한테 뒤지게 맞은 적이 있어. 그럼 저같이 대가리가 졸라 큰 애들은 들어가면은 자꾸 떨어지는 거야. 그럴 수도 있어요, 진짜. 그럴 수도 있다고. 아니, 그게 엄청난 트라우마였다면. 하지만 예를 들면 너무 뻔한 것들 있잖아요. 거슬리는 것들. 어? 막 면접장에 들어왔는데 막 머리가 산발이야. 좋게 볼 수가 없겠지. 그죠? 저건 웬 도라인가. 그런 식으로 어쨌든 첫인상의 사람을 평가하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고 굴하지만 그것만으로 사람 평가받는 거는 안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 때문에 내가 불이익을 받는 것은 피해야 된다. 오늘 결론! 첫인상 의외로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걸로 인해서 내가 조금만 실수, 조금 실수, 진짜 요만큼의 실수를 했는데 그게 내가 첫인상이 박살이 나서 그런 경우는 없다. 네, 안심하셔라. 인간, 모든 인간들은 한눈에 사람을 평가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 네, 그거를 좀 생각을 하시는 게 좋겠어요. 네. 이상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발 좀, 이게 말이 돼요 지금? 구독자가 지금 두 자릿수인 게. 네. 아, 제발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